오늘의 퀴즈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는 우리 지역의 문화를 쉽게 찾을 수 있는 앱이 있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살펴보세요. 오늘은 4학년 사회 2단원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의 역사를 지도할 때 스마트패드와 인터넷을 활용하여 지역 문화재를 살피는 방법을 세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공기관 누리집 이용하기, 구청, 군청 누리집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예로 저희 학교가 속한 광산구청 누리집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광산구청 누리집에 들어가면 문화관광이라는 배너가 보입니다. 문화관광을 누르고 관광 안내도로 들어갑니다. 지도 위에 마우스를 가지고 가면 5개의 지역으로 나누어진 것이 보이는데요. 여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문화재를 살펴보면 되겠죠? 용화생가를 눌러보겠습니다. 용화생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조사를 하면 되겠습니다. 지식백과 활용하기. 일반 포털이 아닌 네이버 지식백과를 이용하는 이유는 일반 포털에는 성인 광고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백과에서 용화생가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검색 결과를 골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만의 문화유산 해설사 활용하기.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있는 나만의 문화유산 해설사 어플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앱은 문화재청에서 만든 앱으로 내가 있는 곳을 중심으로 문화유산을 검색해 주기 때문에 위치정보 사용에 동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문화유산 해설 안내를 눌러줍니다. 내 주변 문화유산을 누르면 내가 현재 있는 곳을 중심으로 최대 반경 5km 이내에 문화유산을 검색해 주어 우리 지역의 문화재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외에도 종목이나 지역별로 문화재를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역사 자료를 조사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화유산 탐방 계획을 설계하고 길 안내까지 해줄 수 있습니다. 인터넷을 활용하는 것도 좋지만 앱을 활용하면 스마트폰만 있어도 되기 때문에 매우 간편하고 나를 중심으로 근교에 있는 지역 문화재를 자세히 알아볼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리 지역 문화재 지도 만들기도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인터넷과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우리 지역 문화재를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초등미래교육공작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